제가 아는 어떤 골프 선수는요, 여잔데, 뭐, 우리나라에서도 64위, 뭐 69위, 이렇게 거기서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이걸 참 골프 배우느라고 필드에 나가는 돈 이런 걸 진짜 들어간 돈만 생각해도 엄청난 건데 상금도 별로 못하고 매일 그 정도에서 머물고 있으니까 정말 죽고 싶은 심정인 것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떤 스포츠 심리학자를 찾아갔어요. 아주 정말 저명하고 대단하고 참 사리에 밝은 상황에 아주 밝은 그런 스포츠 심리사를 찾아가서 상담을 요청해가지고 상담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왜 그런 것 같으냐 하고 얘기하니까 뭐 남들이 했는데 첫째 다른 사람이 자기보다 더 초등학교 때 더 중학교 때 늘 못하던 친구가 우승하고 막 그런 걸 보니까 질투심이 생기고 또 열등감도 느껴지고 계속 나는 8강에도 잘 못 들고 그걸 잘 못하니까 뭐 그런 것도 느껴지고 또 하고자 하니까 너무 집중해가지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 더 잘 안 되는 것 같다. 여러 가지 말을 하는 걸 이렇게 듣고서는 그 심리치료사인 그분이 말하기를 한번 다음 경기에 나가거든 이걸 게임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정말 내가 좋아하는 골프의 놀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봐라. 그리고 한번 할 때마다 모든 걸 다 잊어버리고 오로지 재밌게 하는 놀이에 그냥 집중하듯이 게임을 한번 해봐라. 지금 당신이 안 되는 이유는 뭐냐? 만약에 정말 우승을 해야겠다. 요 한타만 잘 치면 내가 다른 사람 물리치고 잘 갈 수 있을 때 오히려 뒷땅이 나오지 않느냐. 그러니까 맞대요. 그럴 때 그 결정적인 순간에 잘못해가지고 항상 자기가 미끄러져가지고 이렇게 순위가 낮다. 상금도 못 받고 그런다는 거야. 봐라. 사람이 심리적으로 욕심이 생기고 정말 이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순간에 힘이 들어가게 돼 있다. 그건 누구나 다 마찬가지다. 인간은 누구나 다 그렇다 이거야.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때 이건 재미있는 놀이야. 이건 재밌게 해야 돼. 그냥 안 되면 그만이고 되면 되고 그냥 될 때면 되라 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공을 보고 스윙대로 스윙에 배웠던 그 방식 그대로 편안하게 치는 사람은 평상시 연습한 대로 그대로 될 거 아니겠는가. 근데 당신은 지금 벌써 마음에서 굉장히 많은 점수를 마이너스로 가고 있지 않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렇죠? 이걸 꼭 잘 쳐야 된다는 마음, 그리고 정확하게 쳐야 된다는 부담감, 그 다음에 반드시 해야 된다는 이 압박감이 있었지 않느냐. 그런 마음을 버리고 그냥 재밌게 한다. 이건 정말 재미다. 그리고 나는 잘할 수 있다. 이런 말을 그 루틴을 계속 돌려야 되지 않겠는가. 그랬더니 그 여자 선수가 맞다 그래요. 그래 이제 그런 심리적인 얘기를 아주 상세하게 아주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게임에 들어갈 때부터 이 심리치료사가 잘한 것은 처음에 이제 클럽하우스에 도착하는 순간하고 누구랑 친구랑 대화하는 거하고 이렇게 제비 뽑아가지고 누가 먼저 할 것이냐를 뽑혔을 때 그 마음가짐을 아주 명확하게 상상하도록 만들었어요. 그 순간에 집중하도록 이렇게 하는 걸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집에 와서는 연습 많이 하고 나서 집에 와서 완전히 깜깜이로 잊어버리지 말고 마음속으로 골프를 쳐라. 이럴 때 내가 제일 잘 되는 것만 생각해가지고 그런 상상훈련을 계속해라. 이렇게 이제, 그리고 대회 한 번을 과감하게 안 나갔어요. 안 나가면 죽는 줄 알았는데 한 번을 대회 과감하게 대회 참가도 안 하고 그 심리치료사하고 계속 대화를 한 거예요. 그리고 다음 대회에 나갔어요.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재밌게 했지요. 그리고 부드럽게 하고 욕심 부리지 않고 했어요. 단박에 우승을 했어요. 그리고 계속 그해 제일 우수 선수가 64위 하던 선수가 갑자기 그냥 휩쓰는 거예요. 휩쓸어. 이게 바로 마음의 장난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의 장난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 사업을 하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다 자기 머리하고 뭐 인맥 뭐 이런 걸로만 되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운이란 무엇이냐? 좋은 마음을 먹는 거예요. 남이 잘 되도록 하고 다른 손님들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소비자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종업원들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자기 부하 직원들을 정말 귀한 사람이라고 저렇게 떠받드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 하는 일마다 척척척척척 잘 풀려요. 왜 그러나요? 그게 사람의 <laughs> 두뇌 속에 환경이 최적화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도 그런 때 있었잖아요. 너무나 일이 잘 될 때 생각해 보세요. 어떤 때였습니까? 100% 신나게 기분 좋은 때예요. 내가 오죽하면 신난다는 표현을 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신난다. 신이 나온다 이거야. 기분이 너무나 좋으면 신이 나온다 이거야.
신이나 부처나 뭐 예수님이나 <laughs> 뭐 다 같은 뜻이잖아요. 신이 나오는데 어떻게 안 될 리가 있겠어요? 너무나 잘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을 생각하면 즉시 착 전화를 해가지고 딱 나한테 얘기를 하고, 어떤 돈이 없어가지고 돈을 구해야 되겠다 그러는데 갑자기 보험금이 생각지도 않은 보험금을 타가라고 보험금 이 환급금이 있습니다 하면서 돈이 왕창 들어오기도 하고, 또 전혀 자기 돈 떼어먹고 갔던 사람이 아, 나 이제 성공했으니까 돈 갚으러 왔다 그러면서 돈을 갖다 주기도 하고, 뭐 별아별 희한한 일이 생겨가지고 일이 싹 잘 풀려요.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다 나로 인함이에요. 나로 인함. 내 마음 상태 때문에 그런 일들이 잘 되고 안 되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좀 뜬구름 잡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런데 한번 실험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해 보세요. 모든 것을. 그러면 싱글벙글하는 마음이 생기고 다른 사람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 생길 것입니다. 이걸 좀 더 키워서 좀 더 멀리까지 펼쳐보세요. 제가 아주 여러 번 얘기했죠. 저의 스틸, 이 마크입니다. <laughs> 뭐냐? 좋은 마음을 멀리 많은 사람 쪽 되도록 넓게 많이 이렇게 보내면 그것들이 새끼쳐서 동료들까지 데리고 나한테 다시 나의 공덕을 쌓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걸 불경에서는 회향이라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이 잘 되게 내가 염불을 열심히 하거나 명상을 많이 하거나 참선을 많이 해가지고 기도를 많이 해가지고 에너지를 많이 모았어요. 영적인 에너지를 많이 모았어요. 좋은 기운을 많이 모았다 이겁니다. 그거를 다른 사람이 잘 되도록 하는 대로 되도록 멀리 강하게 탈탈 털어서 다 준다. 그걸 회향이라고 말하거든요. 그걸 하게 되면 마치 새옹지마처럼, 새옹지마가 뭡니까? 우리가 잘 아는 새옹지마. 이 새옹이라는 사람이 말을 잊어버려가지고 걱정을 하니까 동네 사람들이 먼저 걱정을 해. 아, 저 사람 말 그 아끼는 제 전 재산인 그 말을 잊어버려가지고 안타깝다 그랬는데 새옹은 실실 웃으면서 아유, 전혀 괜찮아. 잘 될 거야. 이 사람이 완전 긍정 마인드인 거예요. 이 새옹이라는 사람이. 그랬더니 정말 말이 나가서 새끼도 만들고 친구들도 잔뜩 데리고 <laughs> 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런 마인드가 바로 뭐든지 다 잘 되게 하는 일을 했다는 거죠. 일본의 마쓰시다 씨는 일본에서 가장 갑부인 사람은 초등학교도 중퇴. <laughs> 너무나 못생겼어. 돈도 하나도 없어.
배운 것도 하나도 없어. 그 네 가지가 그 사람이 나중에 일본에서 가장 돈이 많고 가장 뛰어난 총수, 회사만 해도 몇 수십 개를 갖고 있는 그런 회장이 되고서 그 사람이 한 말이 바로 그것 때문에 자기가 성공했다는 겁니다. 남보다 못생겼으니까 좀 더 잘 보이도록 노력해야 될 것이고, 남보다 돈이 없으니까 돈을 벌려고 더 노력했고, 남보다 무식하니까 나는 더 궁리를 많이 했다 이거야. 더 연구를 많이 하고. 그렇잖아요. 배운 게 없으니까 배우려고 노력했다 이거야. 그러니까 위기가 곧 기회다 이런 것처럼 그걸 대표적으로 실행한 사람이죠. 그분은 자기가 본인이 직접 실행을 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성공하게 됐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두뇌에 에고에 이렇게 갇혀가지고 살지 마시고 정말 내 내면에 있는 우리의 본래 면목을 찾도록. 그래서 그렇게 에고로 뭐든지 하게 되면 다 실패하게 돼 있습니다. 이 두뇌가 하는 게 얼마나 한정적입니까? 아니, 내면의 신성이 나를 돕지 않는데 뭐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설사 두뇌로 뭐 좀 재수 있게 된다 하더라도 성공할 가능성은 아주 드물죠. 그래서 자기를 버리고 진실한 내면에 있는 불성을 찾도록 노력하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